애쉬 어디?
사무실 뚫는 건가? 얘네 사무실 뚫는 건가 본데. 동계 하나. 동계 애쉬.
아!
어디?
저기 그 감시 카메라 많은 곳이. 아니 감시 카메라 그 뭐야? 저, 아 저기 명칭 그거 있었는데?
씨씨 오케이.
씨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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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씨.
아웃코스 하나.
아 진짜 어이없네 저거. <laughs> 저기 가고 있을 때 애들 벽 돌는 총에 맞아가지고. 씨.
씨씨 하나. 씨씨 하나 있어요 형님.
아, 개스 트위치 인.
야, 이게 안 죽어?
어딘데?
와, 씨씨 하나랑 하나 더요. 아웃코스.
삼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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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. 나이스.
기역자 하나.
어디 하나라고?
씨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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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. 히바나였어. 네, 핑 찍어드릴게요.
기보 지금 몽타 돌아왔어요.
히바나.
기보 몽타 도와, 돌아왔음. 밴딧이랑 싸우는 중.
무기고 밖에 하나. 라스 무기고 라스 아 뭐냐 두 명 무기고 하나.
나이스.
하나 복도 같은데. 일 층 들어간다.
아, 예. 무기가 밖에 있음, 밖에.
둘 다?
하나 일 층.
빨핑, 빨핑, 무기가 밖에.
하나 일
씨씨
하나 일 층
층이라고?
들어가려고 하는 중.
들어왔어요. 메인 계단 조심. 메인 계단 조심.
아 까비.
한 명은 일 층이었어.
다시 여기 무기가 밖에 있음. 애쉬.
둘 다 무기고 바뀐 거야? 그러면?
히바나인가? 히바나.
한 명은 여기 있어. 아, 둘 다 밖에 있다. 둘 다 외벽 밖. 하나 더.
오.
나이스.